안녕하세요, 농띠농부입니다. 지금 6월 초부터 제일 걱정되는 게 응애입니다. 응애. 오늘 응애 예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를 스마트폰에 끼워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응애 예찰을 할 때 어떤 잎을 봐야 되느냐. 우리가 지금 모든 잎들을 검사할 수는 없습니다. 응애가 제일 잘 갈 수 있는 그런 잎들, 수관 하부에 주간 옆에 조금 오래된 노엽들, 예를 들어서 요런 것들, 요런 것들, 요런 것들을 예찰을 해 보시면 됩니다. 응애는 풀에서 주간을 타고 나무로 올라가서 좀 근처에 있는 잎들을 먼저 가해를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들은 주간 하부 근처에 있는 노엽들을 먼저 관찰해 보시면 제일 먼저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자, 끼웠습니다. 렌즈를. 자, 오래된 잎들을 한번 따서 보겠습니다. 잎 뒷면, 이 정도면 깨끗한 편입니다. 여기는 이 정도면 깨끗하고요. 다른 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오래된 잎 깨끗합니다. 다음 나무, 깨끗합니다. 여기도 깨끗하고요.
지금 5차 방제에 다이센 M을 살포했기 때문에 이런 자국이 보입니다. 이런 것들은 약흔이고요. 별 문제 없어 보입니다. 예, 응애가 거의 안 보입니다. 다른 나무 깨끗합니다. 네, 저희 과수원에는 일단 응애가 안 보입니다. 제가 5월 13일 날 페로팔 응애약이죠. 좀 싼 응애약입니다. 페로팔로 미리 밀도를 좀 낮춰주기 위해서 관행 살포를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응애가 지금 안 보이네요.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전체 초생 재배를 하기 때문에 응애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제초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예찰하셔서 응애 밀도를 한번 확인하시고 응애약을 살포하셔야 됩니다.